미국의 가정에서는 어린아이들 식탁에 식사할 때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잘못하면 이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밥을 먹다가 숟갈이나 포크를 종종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머니가 숟갈이나 포크를 집어서 깨끗이 닦아서 다시 아이에게 줍니다. 그럼 이 아이가 생각 없이 그냥 식사를 하려고 하면 딱 엄마가 막습니다. 너 나한테 할 말 없느냐? 딱 막아요. 꼭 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 감사합니다. Thank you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엄마는 You welcome. 천만에 넌 당연히 내가 그 일을 했으니까 감사해야 되지만 또 엄마는 엄마로서 당연히 또 한 일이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조그만 일부터 어려서부터 감사를 가르칩니다. 미처 알지 못해도 그 조그만 일부터 하나씩 어릴 때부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를 가르칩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고 성품이 되고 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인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노예입니다. 감사함으로 자유인이 되는 것이 옳시다. 지금은 좀 형편이 나아졌습니다마는 옛날 소련 공산주의 지배하에 있었던 나라들의 사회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못 산다는 겁니다. 하나같이 못 살아요. 경제적으로 아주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가 없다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게 살지만 어떤 일에도 감사한다는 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 감사나 혹은 사랑이라는 말의 개념조차 그만 없어지고 말았어요. 그게 70년 동안의 공산주의가 한 일입니다. 그 이유는 공산주의 사회의 기본 철학이 뭐냐? 변증법적 유물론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정반합의 원리에서 나온 것으로서 변증법적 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 방법론에 있어서 투쟁이요 혁명입니다. 그래서 농사도 투쟁이고 또 공장에서 일하는 것도 투쟁이고 결혼도 투쟁이고 어디 결혼도 투쟁이고 모든 게 다 투쟁, 혁명이. 모든 것을 이렇게 투쟁적 관계로 변증법적 관계에서 소화를 하기 때문에 그 뿌리에는요, 그 모든 책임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에 있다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난한 것은, 내가 가난한 것은 부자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 부자 때문입니까? 또 내가 못 사는 것은 잘 사는 사람들 때문이야. 다 남 탓이야. 이런 생각과 철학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 변증법적 철학 유물론입니다. 그런 거로 계속 혁명, 쟁취를 외치는, 혁명과 쟁취를 통해서 얻어진 일에 무슨 감사가 있겠습니까? 요즘같이 어려울 때 노조는 왜 파업을 하고 어제 그렇게 난리를 칩니까? 예? 지금 제정신들이요? 그 다 투쟁이야. 쟁취야. 오직 불평, 불만, 원망으로 가득 찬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는. 이것이 공산주의 작품이에요. 이들은 이중으로 불행한데요. 가난해서 불행하고 감사할 줄 몰라서 불행하고. 불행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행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은 뭐예요? 행복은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행복인 거예요. 그리고 감사를 받는 마음이에요. 크든 작든 감사를 받는 마음. 저희 교회가 남원노회하고 경서노회, 남원에 있는 교회, 경서는 무슨 뭐 굉장히 커요. 구미, 김천, 상주, 문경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 서울 서노회 70개 교회가, 경서노회 같은 교회는 한 150개 교회 되고요. 남원에도 한 80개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를 1년에 2억 정도 지원을 합니다. 저희 노회에서 1년에. 그러니까 매달 저희 교회도 여러 교회를 돕는데, 죄송한 얘기지만 그 받는 교회 목사님들이 감사하다는 편지 한 장 안 보내요. 당연한 걸로 알아요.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행복한 줄 아십니까? 부자들이요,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감사가 없어서 그들이 불행해요. 부자일수록 더 감사가 없어요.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행해요. 감사가 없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무지예요. 깨달음이 없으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걸로 알아. 큰 사명감을 가지고 정신 박약 아들이 모여있는 수용소에서 내가 한평생 봉사를 다짐하고 들어갔던 어떤 여전도사님께서 3년 만에 그곳을 나오고 말았어요. 그 이유가 너무나도 피곤하다는 거예요. 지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봉사해도 정성껏 기도하며 수고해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박약 아들이 깨달음이 없잖아요. 예? 생각이 없기 때문에 고맙다는 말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작은 것 하나 고맙다고, 여보 고마워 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 큰 힘이 되는 거 아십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당연지사로 생각하면 감사가 없습니다. 그럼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키우는 거 고마울 게 뭐 있겠습니까? 마땅히 자식으로서 고마울 게 없죠. 부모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까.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그대로 그래서 당연하다고 여길 때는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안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고맙다고 해야 됩니다. 세상에 당연한 거 없어요. 여러분, 내 돈 내고 식당에 가서 밥을 사 먹고 나올 때도 고맙다는 표시의 말을 하잖아요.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나오잖아요. 내 돈 내고 사 먹었지만. 미국에서는요, 비싸든 싸든 식사값의 15%가 당연한 팁으로 종업원에게 내야 돼요. 일종의 수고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미국에서 61세 되신 사업가 한 분이 200명에 가까운 종업원을 데리고 공장을 경영하셨는데 감사절 때마다 전 직원들에게 칠면조 한 마리씩을 20년 동안 매년 선물을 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해마다 이렇게 선물을 해왔는데도 고맙다고 인사하는 사람 딱 4명밖에 없었는데 두 사람은 카드로 고맙다고 그러고 두 사람은 공장에서 오고 가다가 만나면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사장님이 칠면조 선물을 그만두셨습니다. 그럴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보세요. 사장이 종업원들에게 주는 것 당연하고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받는 종업원들이 감사가 없는 거죠. 이런 율법적 관계에도 감사가 없어요. 내 수고, 내 공로의 결과로 주어진 것인데, 내가 수고해서 얻은 것인데 무슨 감사가 있겠습니까? 물론 교만한 자도 감사가 없습니다. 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감사가 없어요. 욕심이 많은 사람도 감사가 없습니다. 멕시코에 가면 한쪽에서는 찬물이 나오고 한쪽에서는 온천물이 나오는 동네가 있답니다. 동네 여인들이 빨래를 합니다. 뜨거운 물에서 빨래하고 찬물에서 헹구고. 그거 뭐 아무리 추워도, 뭐 추운 지방은 아니지만 아무리 쌀쌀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나가기만 하면 따뜻한 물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자연의 혜택을 기가 막히게 누리며 살고 있는데 지나가던 여행객이 빨래하는 여인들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들은 참 좋겠다고. 이렇게 자연의 혜택을 누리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데 그 동네 사람들이 뜻밖에도 이렇게 대꾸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아요. 이 자연은요, 우리에게 비누를 안 줍니다. 그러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 끝도 없는 거예요. 욕심 많은 사람은 감사가 없는 겁니다. 또한 은혜로운 마음이 없는 사람은 감사가 없어요. 자기 스스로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감사가 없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가장 강한 자는 자신을 제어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 가장 참된 자는 모든 것에서 배우는 자요. 가장 행복한 자는 가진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예요? 가진 거 만족할 줄 아는 사람. 만족함이 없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감사가 없어요. 만사를 부정적으로 보면 끝도 없는 겁니다. 똑같은 장미를 보고도 마음이 좋은 사람은 아, 가시나무에 장미꽃이 피었네 하면서 아름답게 보지만, 마음이 부정적인 사람은 왜 장미꽃에는 가시가 있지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 참 불행한 거예요. 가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장미를 멀리서 보기만 하고 즐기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참 아름답다. 예? 그러나 장미꽃을 꺾으려고 하는 사람은 불행하죠. 왜? 가시가 있으니까. 못 꺾으니까. 은혜로운 사람만이 항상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의 차원이란 먼저는 물질적인 것에 있죠. 주고받으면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건 지극히 비인간적입니다. 그죠? 주면 감사하고 안 주면 불평하고 그건 아니죠. 조금 더 높은 수준의 감사가 철학적인 겁니다. 헬라의 어느 철학자가 비가 쏟아지는 어느 날 우산을 쓰지 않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하늘을 향해서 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소리를 지르니까 깜짝 놀라서 도대체 무엇이 감사합니까? 하고 물었더니 철학자가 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콧구멍이 밑으로 뚫렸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만약 그렇지 않고 콧구멍이 위로 뚫렸다면 이렇게 비 오는 날 내가 어떻게 밖에 나오겠습니까? 콧구멍으로 빗물이 들어가니까. 이게 바로 철학적인 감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사고로 인해서 다리 한쪽이 부러졌습니다. 하나 부러진 것이 둘 부러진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지팡이를 짚으면 한쪽 다리 의지해서 다닐 수는 있잖아요. 예? 그리고 다리가 두 개 부러지면 목 부러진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무릇 환경이 달라짐으로써가 아니라 생각 속에서 철학적으로 이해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실한 감사는 뭐냐? 은총적 감사가 진실한 감사. 내가 그리스도인 됨과 하나님의 자녀됨과 존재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나의 나됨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바로 이게 은총적 감사올시다. 성도 여러분, 여자로 태어나셨습니까? 여자로 태어났으면 여자로 태어난 거 감사하시고, 남자로 태어났으면 남자로 태어난 거 감사하고, 한 여자의 남자의 아내가 되었으면 아내됨으로 감사하고, 자식이 되었으면 자식된 존재 그것을 감사하는, 이것을 은총으로 받고 오직 은혜로 받고 은혜 안에 있는 나임을 알고 감사하는 것, 이게 바로 절대적 감사입니다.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바 그것을 철저하게 감사하고, 보면 모든 것에, 주변의 모든 관계에, 모든 환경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에만 기쁨이라는 단어를 16번이나 쓰고 있는데 3절과 4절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생각할 때마다 감사함이 아니라 생각할 때마다 원망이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이 아니라 기도할 때마다 불평이고, 이렇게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보십시오. 일반적으로 우리 삶이 그렇잖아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든지 간에 생각하시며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생각해도 감사하고, 예? 내 가정을 생각해도 감사하고, 예? 교회를 생각하면 더 감사하고, 자녀들을 생각해도 감사하고, 모든 일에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는 거예요. 이것은 다 생각에서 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어요. 그러나 감옥에 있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운명, 예, 자신의 괴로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저 멀리 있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과 빌립보 교인들의 봉사와 빌립보 교인들의 아름다운 지성과 헌신을 생각하고 지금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생각하면 온통 불평투성이고 불만이겠지만, 왜? 감옥에 있으니까.
여러분, 빌립보 교인들은 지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위로하고자 얼마간의 성금을 모아서 그 교회 교역자 편에 로마로 보냈어요. 교역자가 없으면 당장 자기들이 주일마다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교역자 편에 보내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받고 지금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비록 자신은 감옥에서 이대로 죽는다 할지라도 빌립보 교인들의 성장하는 믿음을 보면서 그 아름다운 마음씨를 보면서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생각할 때마다 기도하고 기뻐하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라고 하는 말은 항상 그러하다라는 말이 오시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성도의 교제를 통한 현실적 감사를 말씀하는 겁니다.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며 이것을 생각해도 감사하고 저것을 생각해도 감사하고 모든 일에 다 감당할 수 없는 은혜라는 거죠. 이것을 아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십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 생각하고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하실 거면 크게 좀 하세요. 아멘. 예. 더구나 감사는요, <clears throat> 오늘 성경에 보니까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감사하며 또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성경 속에 편지 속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을 종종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기쁨으로 간구하는 거죠. 눈물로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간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 기쁨, 축복, 은혜라는 이 단어 사실은 어원이 다 같습니다. 같은 어원이. 기쁨이 있어야 감사하고 감사해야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를 하고 바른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는 은혜에서, 은혜는 다시 감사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기쁠 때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감사함으로 나는 행복하고 마침내 다른 사람도 행복할 수 있는, 감사하는 사람만이 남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얼굴에 항상 내천자가 그려져 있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 봐도 기분 나빠. 그렇잖아요. 예, 항상 얼굴이 싱글벙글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봐도 기분 좋은. 어느 연구한 내용을 보니까 10살 난 아이들, 초등학교 3학년짜리 아이들 단어 얼마나 구사하는가 하고 연구해 봤더니 6,000 단어를 쓴답니다. 그런데 그 6,000 단어 중 부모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단어는 딱 하나, 감사합니다라는 말이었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무리 제잘제잘 조잘조잘 돼도 엄마 아빠 감사해요, 이 한마디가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성인은 25,000 단어를 구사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나 자신을 기쁘게 하고 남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말 오직 한마디, 그것도 감사하다는 말뿐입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디 덧나요? 그래서 돈 들어가요? 감사하다고 한 말 한마디 하는 거. 예배 끝나고 나가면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장로님 기도 감사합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어떤 때는 사랑한다는 말도 이기적일 때가 있습니다. 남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귀찮게 할 수도 있어요. 사랑이라는 게. 집요할 수 있잖아요. 사랑한다는 게. 남을 얽매기도 할 수 있잖아요. 남에게 고통 줄 수도 있습니다. 부담을 줄 수도 있어요. 지금 회사에서 한창 일하는 시간에 남편에게 전화해서 여보 사랑해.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귀찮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부담 주는 거라고 지금 한창 일하는데, 예? 그걸 뭘 사랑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냥 믿고 내 남편 지금 밖에서 열심히 일하거니 그렇게 믿으시라고요. 남자가 회사에서 일하면서 시간마다 마누라한테 전화해가지고 사랑한다고. 그건 사장 눈에 들어가면 잘리는 사람이에요. 그거 일이나 열심히 하지 뭐 너무 그냥. 예? 오직 내 마음을 기쁘게 하고 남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말 단 한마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으십니까? 작은 일에나 큰 일에나 고맙다고 하십시오. 감사하다고 말하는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사람 마음속에 기쁨이 오는 거예요. 감사하다는 말을 주고받는 바로 그 시간이 행복의 극치예요. 극치. 이것이 없다면 어떤 여건 속에서도 그는 참으로 불행한 사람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구약성경 다니엘서를 보시면 다니엘이 포로가 돼서 바벨론에 잡혀가 많은 고생을 합니다. 근데 고생 끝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나중에 세 사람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다니엘이 발탁이 돼요. 이스라엘 사람이요 포로였던 사람이 바벨론 나라의 총리가 됐으니 바벨론 사람들이 이를 시기 질투해서 어떻게든지 다니엘을 죽이려고 계책을 꾸며요. 그 계책이란 뭐냐? 왕 외에 다른 어떤 것에 무엇을 구하거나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서 죽인다는 거예요. 이 간신들은 오직 우린 왕만 섬기고 왕만 찬양합니다. 충성을 빙자한 사람들이 이렇게 조서를 만들었다고요.
바벨론 왕은 이 조서의 숨은 뜻도 모르고 임금의 도장 어인을 꽝 찍었어요. 이제 일이 이렇게 됩니다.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에요. 이제 사자 밥이 되어 죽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왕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할렐루야. 왕의 도장이 찍힌 걸 알았습니다. 내가 오늘 기도하면 죽는 수밖에 없는 걸 알았어요. 그러나 이 사실을 알고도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요. 모름지기 감사가 습관이 되고 습관이 이제 성품이 되고 그것이 인격이 돼요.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늘 감사하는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감사해요. 죽음이 와도. 여러분, 큰 수술을 받아보신 분들 계십니까? 병원에 가서 큰 수술했어요. 얼마나 아픕니까? 제가 처음에 맹장 수술을 했는데 의사가 와가지고 뭐 기침을 해라, 운동을 해라. 그래서 속으로 너 한번 해봐라. 기침을 하려니 이게 아파가지고 기침이 나오긴 합니까? 걸으려니 아파서 걸을 수가 있습니까? 뭔가 수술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의사 선생님에게 뭐라는지 아세요? 감사합니다 그럽니다. 예? 수술한 자국을 그때 하루에 한 번씩 그냥 사정없이 뜯어놓고 빨간 장을 막 칠하고 또 반창고를 바르는 간호사 얼마나 밉습니까마는 하고 가면 환자는 감사합니다 그럽니다. 아파 죽겠는데 병문안 온 분들에게 갈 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더라고. 내 경우를 보니까 그래. 여러분 안 그러셨습니까? 그런데요, 감사가 일상화되지 못한 사람은 이런 일에 조금 감사하는 듯 하다가 저런 일이 생기면 또 원망하는 거예요. 이것도 원망, 저것도 원망, 하늘을 향해서도 원망, 땅을 향해서도 원망, 결국 자기 자신도 원망해요. 이것은 절망입니다. 이것은 바로 지옥이에요. 원망과 불평뿐인 모습이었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해할 때 찬송하시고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시고 기쁨으로 기도할 때 그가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감사하게 될 때 곧 자기를 이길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 될 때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게 될 때 모든 원망과 불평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감사함으로 자유인이 되는 거요. 감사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원망하는 순간 나는 내가 원망하는 자의 노예가 되는 것이올시다. 그 순간은 내가 원망에게 붙들리는 시간이요, 내 영혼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순간이올시다. 오직 감사함으로만 그 영이 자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시고 모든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게 될 때 그는 온전한 자유인으로 모든 일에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